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길수입니다. 오늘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 29번째 강의로 뉴욕 주립대학의 혈액 전문의 주기환 박사의 물이 보약이다 에 대한 주기환 박사의 강의 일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물이 보약이다라는 내용과 저서 동영상 강의로 단순한 학문의 가치를 뛰어넘는 지식과 울림을 남기고 몇 년 전에 젊은 나이에 타계하시게 되어 안타까움을 더합니다만, 사람은 가고 없어도 우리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그의 학문은 영원할 것입니다. 주기환 박사의 물이 보약이다 그 강의에는 심장에 암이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대한민국 사망률 1위 암, 위, 간, 폐, 췌장, 대장, 뇌는 물론이고 눈, 혀, 식도, 심지어 코에도 암이 있는데 심장에만 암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우리 몸이 알아서 억제할까요? 심장에 암이 없는 이유는 딱 네 가지입니다. 첫째, 산소가 풍부합니다. 우리 몸 생명 유지 시스템이 산소만큼은 심장부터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가 넘칩니다. 우리 인체의 각 장기로 보낼 혈액을 돌리기 때문에 에너지가 넘칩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을 합니다. 심장은 엄마 뱃속에서 생명체로 태동될 때부터 뛰기 시작해서 나이가 들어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규칙적인 운동, 즉 박동을 합니다. 70세 기준으로 약 26억만 번 심장이 뜁니다. 박동을 하죠. 넷째는 물이 풍부합니다. 우리 인체에는 약 7리터에 가까운 혈액을 돌리는 그 심장은 혈액의 93%가 물입니다. 암 환자들, 그분 절대로 물 안 마십니다. 만약 당신이 물을 많이 안 마신 지 한 10년쯤 되었다면 암을 기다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람 몸은요, 물, 음식, 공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에너지를 얻고 생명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물, 음식, 공기를 몸에 넣습니다. 이 세 가지 중 혈액, 영양소, 면역체계, 효소를 이동하는 게 바로 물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에너지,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 후 남은 찌꺼기도 물만이 밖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하루 2리터 이상 물 마십니까? 절대 안 마시죠. 술, 콜라, 커피는 마셔도 물은 안 마시죠. 오히려 이 악당 삼총사는 몸에 있는 수분을 잡아 빼버립니다.
술 마시면 소변 나오는 게 그게 술인 줄 아시죠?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 다른 용도로 준비되어 있던 물이 혈액 농도 약 알칼리 7.3을 사소하기에 물을 동원해서 알칼리수를 배출시키는 겁니다. 우리 몸은 생명 유지를 위해 악전고투를 하고 있는데 정작 주인이라는 작자는 계속 산성을 집어넣고 희낙낙하지 않습니까? 머리 감는다고 매일 3, 4리터의 물을 쓰면서 지구 두 바퀴 반이나 되는 길이의 혈관을 씻어내는 데는 고작 1리터의 물도 안 마시고 있잖아요. 암 무섭다고 떠들다가 이제 생존율이 한 70% 가까이 되니까 별로 무섭지 않은 모양이죠. 물, 물, 물을 드세요. 괜히 식초 희식한다 뭐 한다 이래가지고 산성수 만들어가 자기 몸 고민하지 마세요. 뉴욕 주립대학의 혈액 전문의 고 주기환 박사의 강의 일부를 여러분들에게 요약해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유익한 강의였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